Lineage two The Charm of 위브.
교전합니다. 교전합니다. 밀대를 다 데리고 오세요. 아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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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탱실 되는 거 탱실 올려줘. 나 부활 줘. 자, 자배중. 철판형 탱스킬 안 되나요? 자, 어, 올려줘요. 철판형. 네. 배틀 되는 거 체크해요. 자, 룬동 파티 합니다. 룬동 파티. 자, 올려주세요. 나 저 밀대 좀 데리고 올게. 우리가 아덴 어디지? 아덴 고요한 분지인가? 오케이. 자, 두주먹 파티 합니다. 두주먹. 나 브레스 올립니다. 나 브레스. 브레스. 올려요. 초보니. 초딩 이별. 초딩 이별. 초딩이 탱스킬 중. 엄새길 찾아이. 도미 데리고 올게요. 자, 자, 도미 뽕 올립니다. 도미 뽕. 도미 배틀. 아, 씨발, 나 도미 뽕이 안. 노블, 노블 줘. 나 노블 줘. 노블 좀 줘. 아덴 고요한 분지 다들 오셔야 됩니다. 아덴 고요한 분지. 슈프림. 잠깐만요. 아직 파들 그거야. 아덴 고요한 분지예요. 다들, 다들 들어오셔야 돼요. 자, 모여봐. 유부치크 뭐예요? 나 부활. 빠르게 줘야 돼. 빠르게 줘야 돼. 노블 줘, 노블 줘, 노블 줘. 초딩이 안 커져. 노블 줘. 나 부금이 안 돼. 자, 밀대 되는 거 체크하세요. 탱밀대 되는 거. 자, 룬수 파티 합니다. 룬수 파티. 나 일어날게. 일어났어. 노블 한 번만. 나 노블 한 번만. 나 그거, 그거 assault 되는 거 체크해. Assault 되는 거. Assault 와줘야 돼. 초대 나쁜 인간.
네. 배틀까지 다 올려요. 오케이. 큐 버리고. 왼쪽 보자. 초딩이 쪽 보자. 초딩이, 초딩이 쪽 보자. 초딩이 쳐줘. 그래서 맞았다. 공작이 집에 보내봐. 주문서 보내봐. 주문서 보내. 아덴 고요한 분지입니다. 나 버털이다. 부활초. 어, 나 부금이야. 텐실 되는 거. 부활 줘. 부활 줘. 부활 빨리 줘야 돼. 일어났어. 오케이. 어설, 어설 되는 거 체크해줘. 어설 되는 거. 나 노블 한 번만. 어설 되는 거 체크해줘. 나 갇혔다. 초등이별. 어설트 되는 거 안 되네, 없나요? 어설트, 어설트 체크 좀 해주세요. 오케이. 아, 씨발, 돈, 똥을 또 혼자 처했네. 똥을 혼자 했어. 뽕 밀 때는 혹시 올 수 있는 거 없나요? 싸워, 계속 싸워, 계속 싸워, 괜찮아요. 자연이 부활. 초딩이 갖고 있어요. 철판 부활. 자연이 부활. 오케이. 나 풀렸다. 우리 뽕 밀 때 뭐 올 수 있는 거 있나 체크해봐. 어, 어설트, 어설트, 어설트라도. 어설트라도 와줘야 돼. 무타니. 자, 초대해라. 닌자. 다 정리돼가요. 옆에 무탄. 무탄이 버리고. 옆에 소태. 다 무적이다. 하야시, 하야시인데 보자. 하야시인데. 소태. 바이리 어디 갔어? 바이리, 바이리, 바이리 찍고 들어와. 이쪽으로 들어와. 바이리 찍고 들어와. 나 여기 브레스 올립니다. 브레스. 안돼, 브레스를 못 올려. 브레스 올렸어. 초딩이, 초딩이. 탱스킬 중. 우리 탱비타 되는 거 체크해줘. 오케이, 오케이. 저기 안되고, 폭주. 폭주 안되고, 슈크림. 슈크림 안되고, 백혈. 백혈 안되고. 끝났다. 백혈.
폭격. 다시 백헤어. 폭격. 슈크림. 바이리 봐. 바이리 놓치지 말자. 바이리 쪽 놓치지 마. 바이리 별. 탱스킬 중. 십이 초 전. 옆에 폭준이. 폭준이. 그 초딩이. 나 부활 좀. 자배 중. 자배 안되고. 초딩 탱스킬 중. 자, 루니. 루니. 루니 찍. 소태. 자, 부활 먼저 하자. 내가, 내가 부활을 못해. 나 자배. 자, 다시 에리 부활합니다. 에리 부활. 무텐 어디 갔냐? 어설, 어설 되는 거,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주세요. 오케이. 자, 밀대 체크해줘요. 포근이 별. 배틀 되는 거 다 체크해줘. 아, 뽕, 우리 뽕이 없어가지고 힘을 못 쓴다. 바이리 별. 바이리 리셋, 리셋, 리셋. 박어. 오케이, 바이리 찍. 부금 체크. 바이리 부금 체크. 내가 걸게. 내가 걸게. 걸었어. 옆에 포근이. 자, 나쁜 인간 파티합니다. 나쁜 인간. 초등이 별. 초등이 별. 초등이. 초등이 무적중. 자, 룬수 파티 합니다. 룬수 파티. 자, 포근이 별. 오케이. 포근이 별. 근데, 씨발, 무태는 왜 부활도 안, 안 해줘. 저 마, 마을에 있으면 안 돼. 빨리빨리 빨리빨리 합류해줘요. 초등이 별. 초등이 탱스킬 중. 나 브레스 중. 브레스 안 풀린다. 잡아, 계속 잡아줘. 옆에 닌자별. 하야시별. 하야시 탱스킬 중. 초등이 별. 초등이 별. 탱스킬 중. 야, 새끼 탱스킬 몇 개냐. 죽이면 안 돼. 나 옷달. 나 브레스가 안 풀려. 나 죽으면 안 돼. 나 죽이면 안 돼. 어, 잠깐만. 움직이를 못해. 아, 씨발, 죽어버렸다. 나 부금, 나 부금. 사십 초 전.
오케이, 일어났어, 일어났어. Assault 되는 거. 룬 모기 된다고요? 룬 모기 파티. 오케이, 자, 올려줘. 공작이. 자, 바이리 봅니다. 바이리 별. 바이리 커졌다. 아, 또, 또 탱, 또 탱스킬이야. 엄새끼 찾아, 엄새끼 찾아. 일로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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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뽕에 또. 뽕에 또 째. 제갈근, 제갈근 버리고. 초딩이. 탱스킬 중. 십 초 전 버리고, 루니. 십 초 전. 오케이. 엄새끼, 엄새끼 찾아. 바이리 별. 초딩이 봅니다. 초딩이 별. 초딩이 별. 초대 나 에리. 루니 봅니다. 아, 리셋. 다시 초딩이. 다시 초딩이. 초딩이 안 잡히고 옆에 제천. 제천 버리고요. 바이리. 탱스킬 중이야. 이 초 전. 일 초 전. 바이리 칩니다. 넘겨. 다시 바이리 안, 안 잡히고. 다시 바이리 안 잡히고. 루니. 루니 별. 루니 잭. 바이리 별. 옆에 포근이 칩니다. 다시 루니. 다시 룬동. 룬동 파티. 오케이. 하야시. 오케이. 초딩이 어디 갔어? 나 브레스 올린다. 브레스. 캐릭 서있다. 이거 다 씨발 다 뒤져라 개새끼들아. 닌자. 이제 서핑 이거 초딩이 앉아있다. 자, 포근이. 어, 안으로 좀 들어와 주세요. 아. 옆에 동부해줘야 돼. 저기 사각파 전멸했다. 동부해줘야 돼. 포근이 벨. 포근, 포근이 거시기 중. 자, 바이리. 아, 야, 애들 리셋, 리셋 안 나면 우리 못 이긴다. 애들 탱밀 때 한 열 개 데리고 온 것 같아. 초딩이. 나도 부활. 나 부활. 빠르게. 빠르게. 아. 오케이. 나 성 찍고 올게. 성 찍고 합류. 아덴. 어, 이거 어디야? 고요한 분지. 오케이. 도착.
나 도착. 바이리하고, 바이리하고 저, 저 새끼들 저거 안 내면 안 된다. 우리 탱부터 되는 거 있어? 리셋, 리셋, 리셋 끊기면 우리 못 이겨. 동의 배틀 올립니다. 동의 뽕, 동의 배틀. 초딩 이별. 오케이. 자, 두주먹 파티 합니다. 두주먹 파티. 초딩이 찍. 초딩이 부금 좀 누가 걸어봐. 초딩이. 초딩이 다시. 초딩 의미서 보냅니다. 초딩이 버털. 초딩이 버털이야. 누가 부금 좀 걸어봐. 초딩이 옆에서. 오케이. 다시 초딩이, 다시 초딩이 의미서 다시 보냅니다. 이 개새끼는 끝까지 죽여줄게. 다른 새끼 못 죽여도. 초딩이 안 잡히고. 초딩이. 이 씨발놈아 당해봐. 자, 룬토 파티 합니다. 룬토 파티. 초딩이 안 잡히고. 옆에 루니. 다시 초딩이. 아, 부활 줘. 부활 줘. 제발 빠르게. 일어났어. 노블 좀. 초딩이 찍. 이거 부금, 부금 걸어. 초딩이 부금 걸어. 초딩이 부금 다시 걸어. 아, 씨발 이거 찍고 있네. 다시 부활. 나, 아, 나 또 걸렸어. 언니콜의 부금에 다 걸렸어. 탱스킬 되는 거? 일어났어요. 아, 나 성 눌렀어. 밑에 찍고 점프 좀. 초대해라. 나 도착. 초딩 이별. 초딩 리셋 박아줘. 리셋 박아줘. 탱스킬, 탱스킬 되는 거 체크. 나 브레스. 나 브레스. 초딩이, 초딩이 쳐. 쳐. 바이리. 바이리 리셋. 오케이. 하야시. 나 죽이면 안 돼. 아, 또 죽었어. 부활금지.
아니 우리 어, 자 빨리 부활해요. 괜찮아요. 정리하고 그걸 시, 시간이 없어. 여기서 안 잡아놓으면 그냥 다 무너져. 계속 일어나야 돼. 나 부활된다. 일 초 전. 부활 줘. 부활 줘 제발. 일어났어요. 나 무적. 텍스를 되는 거. 철판 일어나주고. 철판 일어나주고. 바이리별. 초딩별. 브레스 되면 하나 뿜어줘요. 초딩이. 텍스를 되는 거 없어? 초딩이. 초딩이. 다시 부활 줘. 다시 부... 아, 나 부금. 오케이, 나 부금. 나 사 초 전, 사 초 전, 일 초 전. 와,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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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제발 해줘. 일어났어. 자배중. 오케이, 오케이. 자, 룬목 파티, 룬목, 룬목 파티. 초딩이. 초, 초딩이 별. 초딩이 저 집에 보내. 초딩이 집에 보내. 포근이 별. 아, 어설트 되는 거, 어설트 되는 거. 오케이. 어설트 되는 거 체크합니다. 초대 나쁘니까. 단검 내성으로 올려줘요. 단검 내성으로. 공작이 별. 옆에, 옆에 루니 별. 단검 내성으로 올려주세요. 텍스트 되는 것도 체크합니다. 초딩이, 초딩이 찍. 루니 별. 초딩 시체봐, 초딩 시체봐, 시체봐. 개새끼 계속 버털, 당, 버털 시켜. 버터, 단검 버털 한번 되면 끝나는 거야. 초딩이 안 잡히고. 바이리. 바이리 프리하다. 바이리 탱스킬 중. 초딩이 다시 봅니다. 초딩이 안 잡히고 초딩이 별 탱스킬 중. 우리 탱스킬 되는 거 없나요? 오케이. 다시 초딩이 별. 멀다이. 버리자이. 자, 루니별. 루니별. 자, 루니 버리고요. 옆에, 옆에 애들부터 정리해. 자, 이별이, 마별이. 다시, 이별이. 룬수 파티 합니다. 룬수 파티. 포근이별. 포근이별.
자, 저 친구 그냥 쭉 이동할 거예요. 자, 기다려보세요. 이동 신호 맞으세요. 우리 파티 이동할 겁니다. 초딩이별 이동. 저 친구 이동. 그냥 뛰세요. 이동. 쭉쭉 이동. 저 새끼들 탱을 분리시켜버려. 이동. 나와. 나와. 일로와. 야, 부사야. 일로와봐. 자, 초딩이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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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배. 자배 캔슬. 초딩 견제하면서 아, 같이 같이 맞브레스 안, 자, 나만 없어, 나만 없어. 바이리별. 나 브레스. 내가 브레스 걸었다. 맞브레스 맞았어. 나, 나 부활, 나 부활 해줘. 괜찮아. 아, 씨발. 아, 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노블 한 번, 노블 한 번만, 노블 한 번. 어, 나, 나 어니커라고 같이 걸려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계속 화이팅해요. 지금 가요. 아덴 고향 분지. 아, 어, 아덴 고향 분지 젠자리로 와. 같이 가, 같이 가. 아덴 고향 분지 젠자리로 와. 어, 저, 강유, 강유, 뽕, 배틀 바로 올려요. 오케이. 강유 어딨어? 강유, 자, 강유 찍혀 뭐야? 올려, 올려. 뽕 왜 안 주냐? 자, 자연이 부활. 자연이 부활. 자, 자, 탱스킬 되는 거, 아, 아, 아처리 되는 거, 바이리, 바이리. 아처리 되는 거. 자, 룬동 파티. 룬동 파티. 네, 올려줘요. 바이리 안 잡히고. 나 뽕은 왜 안 죽냐, 근데. 폭, 폭주. 탱스킬 되나요, 형님? 어, 오케이. 자, 도주먹 파티 합니다. 도주먹 파티. 도주먹 올려줘요. 초등이별, 초등이별. 네. 우리 뽕, 뽕 되는 거 있어? 하폰 뽕 되는 거. 뒤를 못 보고 뽕을 계속 못 받으니까. 뽕에 또.
포검, 포검. 학번 뽕 되는 건 없나요? 자, 포근이, 포근이 찍. 바이리. 바이리 얼타 중에 포근이 먼저, 포근이. 다시 포근이, 포근이. 아, 안돼! 오케이, 오케이. 파울 했어요? 어서, 어서 했어, 어서. 일로, 옆, 옆으로 오세요, 형님. 어, 예, 어, 캔슬 났나봐. 또 탱스킬 되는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바이리벨. 바이리 옆에 브레스 올립니다. 브레스 올렸어요. 애들, 애들 그거 저 탱스킬 중. 자, 포근이. 우리 저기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줘요. 자, 루근이. 뭐야, 십 초 전. 야, 애들 버려. 다 탱스킬 중이야. 옆에 엄새끼. 자, 붓꽃이. 애들 탱스킬 중이다. 팔 초 전. 옆에 하야시 나미코팟. 나 커졌고. 잠깐만, 잠깐만, 나 저거 좀. 안돼, 씨발. 잠깐만, 잠깐, 나 좀, 씨발. 초대 타동. 옆에 초등이 쳐줘야 돼, 초등이. 네, 보내줘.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보내줘. 초등이 찍. 죽입니다. 뒤졌어, 뒤졌어. 잠깐, 아직, 아직 있어, 있어, 있어. 초등이 별. 초등이 별. 초등이 뒤졌고. 나도 부활. 제발. 아, 씨발. 나 이십 초 전. 다 밀었으니까 계속 일어나, 계속 일어나. 나도 부활. 나도 부활, 나도 부활. 들어와. 나 부활, 나 부활 줘. 줘. 제발 줘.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언니콜도 같이 걸렸다. 기다릴게요. 자, 룸목이 파티합니다. 초대 룸목. 성 찍고. 잠깐만. 무태 찍고 점프. 초대 에라. 아, 씨발. 무태를 또 죽였어.
어, 선해줘. 선했어? 잠깐만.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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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도미뽕 올립니다. 도미뽕, 도미뽕. 배틀, 배틀 올렸어요. 난 왜 또 도미뽕 못 받았냐. 포건이별. 초딩이, 초딩이 안되고, 바이리, 바이리 안되고, 포건이 넘기자. 앞으로 뿜고 나가자, 뿜고 나가자. 덤. 폭격이, 폭격이 버리고 쭉쭉 치고 나가자. 치고 나가자. 백힐, 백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쪽에, 뒤쪽에. 오케이. 초딩 쪽 보고, 초딩이 별, 초딩 음사 보냅니다. 초딩이 별, 초딩이 무적중. 슈크림. 누구요? 룬수 파티, 룬수. 자, 배, 자, 배틀 아처리 되는 거. 배틀 되는 거는요. 자, 룬토 파티 합니다. 룬토 파티 합니다. 룬토. 룬토. 단검 내성으로 올리세요. 단검 내성으로. 자, 룬토 파티, 룬토. 바이리별. 바이리 안 잡히고. 건이 안 되고. 바이리 다시. 바이리 하리 중. 초딩이. 초딩이 카운터 중이다. 의미사 보냅니다. 다시 초딩이 잡힌다. 초딩이 잡힌다. 초딩이 쳐. 초딩이 쳐. 네, 탱스킬 중이야. 집에 좀 보내봐. 초딩이 집에 좀 보내봐. 나 주문석 뻥 났다. 오케이. 자, 슈크림. 파울, 파울 기다려요. 기다려요. 자, 파울 해줘. 자, 배틀 되는 거 체크합니다. 배틀 되는 거 체크. 자, 룬동이 파티 합니다. 룬동이 파티. 바이리별. 바이리 옆에 브레스 올립니다. 브레스 올렸어요. 옆에 공작이. 다시 바이리. 다시 바이리. 리셋 박어. 리셋 박어. 오케이. 바이리 찍. 옆에 공작이. 공작이 안 잡히고 옆에 포근이. 포근이 돌중. 룬이 돌중. 포근 룬이 찍. 자, 다시 룬이. 십일 초 전. 옆에 암사. 암사 찍. 다시 룬이 넘기고 가자. 오 초 전. 넘기고 가자. 넘겨.
찍. 자, 초대 나쁘니까 다 밀어가요. 공작이별. 뚫자. 오케이. 애들, 어, 콜한다, 콜한다. 소태. 다시 바이리. 뒤져 이 개새끼야. 의무자. 바이리 갔어. 하야시. 오케이, 다 콜하는 중. 앞에 제자리까지 앞에까지 쭉 다 밀어붙입니다. 제자리까지 다 걷어내세요. 잘 싸웠어. 백, 백 점 좀 넘게 깠다. 그래도. 음. 에, 우리가 백 점 넘게 땄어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정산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유, 마지막에 애들이 그래도 시원하게 붙어줬네. 아, 전체 콜하고 정산할게요. 오렌으로 이동하겠습니다.